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이라고 합시다. 일 차장. 이 일 차장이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지금 새벽 한 시 삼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어제네요. 어제부터 어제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유월 일일부터 일주일간 서울, 인천, 대전 지역의 다중이용시설 열아홉 종목을 대상으로 전자출입 명부를 시험 시범 도입하기로 했다. 여러분은 이 시범 도입이라는 말에 또 넘어가실 수가 있겠죠. 시범 도입에서 끝날까요? 만약 그런다면 제 손가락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항상 이 사람들은 시범 도입이라고 경계심을 푸른 다음에 본 도입을 합니다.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그렇다고 믿습니다. 자, 일단 서울, 인천, 대전 지역부터네요. 그럼 저는 서울 사니까 바로 해당 사항인데요. 그러면서 시범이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시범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을 보완해 가지고 유월 십일부터 행정조치가 취해지는 모든, 모든 이거 방점 찍어야 합니다. 모든 고위험 시설에서 이 고위험 이거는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어, 그거 고위험이네. 중국집 고위험군이네. 하면 그 중국집만 가도, 아, 김밥집 그거 고위험군이네. 다 걸립니다. 모든 시설에서, 시설에서 전자출입 명부를 의무적으로 사용하도록 할 것. 여기서 의무적이 뭡니까? 자발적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의무적인데 어떻게 자발적입니까? 정부는 그러면서 개인정보보호법상 이용자가 자율적으로 동의하면 출입정보를 수집할 근거가 있다고 보고 있다고 하면서 의무적으로 시행한대. 자발적으로 동의하면 할 수 있다고 해놓고는 의무적으로 한대. 이건 뭐예요? 앞뒤 말이 달라도 어느 정도로 달라야지. 이렇게 꼬아버리게 말이 달라지면은 이건 빅브라더가. 그거 왜 설명이 됩니까? 그러면서 의무적으로 할 거라면서 개인정보는 철저히 보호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또 믿으세요? 개인정보는 누가 관리하는데? 관리 주체가 누군데? 그게 기업이면 기업의 목적에 맞춰서 조금 쓸 것이고, 정부는 정부의 목적에 맞춰서 어, 선거 때마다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서 개인정보와 방문 기록을 분산하여 보관하고 이랍니다. 이거는 정말로
안녕 베이비들. 나한테 모두들 물어봐요. 뭐 했냐고. 말해 뭐해. 해봐야 하는 거죠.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겁니다. 개인정보와 방문정보를, 방문 기록을 분산하여 보관한다. 이런 망을, 이게 정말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방문 기록이 분산해서 보관되면 개인 기록이, 개인정보는 무엇이었습니까? 갑돌이와 갑순이가 왔다 가야 그 다음에 트레이싱이 되잖아요. 질병관리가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게 분산될 수 없는 것을 분산하겠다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딱 읽으면서 거짓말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무슨 거짓말을 이렇게 속 보이게 하느냐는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필요한 경우에만 개인이 식별되도록 정보를 결합하여 방역당국이 참고하게 될 것. 그러면 필요할 때는 분산했던 것을 통합해서 결합해 가지고 사용하겠다. 그러면은 다 결합되네요. 그죠? 다 결합이 됩니다. 역학조사에 필요한 사 주가 지나면 정보는 자동적으로 파기된다고 박능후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이건 또 믿으세요? 이건 또 믿으세요? 사 주가 보관된다면 왜 오백만 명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이번 총선에서 활용했습니까? 왜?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뻔히 돌아서면 거짓말이라는 것을 다 알 텐데, 더군다나 정부는 개인정보보호법상 이용자가 자율적으로 동의하면 출입정보를 수집할 근거가 있다고 보고 있다. 그런데 의무적으로 시행한다? 자율적으로 동의를 하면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고 정부가 생각한다는데 왜 의무적이에요? 이건 또 의무적으로 시행한다고 해놓고는 자율적으로. 여러분, 의무와 자율이 같은 단어입니까? 반대어 아닙니까? 반대말을 막 갖다 붙이면서 앞뒤로 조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해설을 듣지 않은 일반 국민은 어, 자율적으로, 그런데 의무적으로 막 헷갈려 가지고 해석하기를 포기하는 경지로 들어갈 겁니다. 큐알코드 기반 전자출입 명부는 오는 일 일부터 칠 일까지 서울, 인천, 대전 열아홉 개 시설. 자, 클럽, 노래방, 성당, 교회, 도서관, 영화관, 이렇게 막 대충 열아홉 개 시설 안에 들어가는 것 중에 좀 눈에 띌 만한 게 그렇네요. 나머지는 언론 보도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교회를 다닙니다. 교회 갔다 올 때마다 교회 출입 체크를 지가 해야 됩니까? 저가 해야 됩니까?
도서관, 영화관. 지금 질병재난 사태를 쟤들은 명분을 삼고 핑계를 달고 있지만 질병재난 사태는 끝나가고 있어요. 초기에 했으면 오히려 명분이라도 있지요. 끝나가는 마당에 이 빅브라더 시스템을 도입한다고요? 여기가 중국입니까? 박 차장은 그 다음에 더 중요하게 나옵니다. 큐알코드 사용을 뭐라고 해놨습니까? 고위험 시설뿐만 아니라 일반 시설에까지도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다. 자, 여기서 정말로 눈알이 튀어나옵니다. 확대한대. 확대한대요. 열아홉 개 지금 고위험군 말고 일반 시설에도 확대를 한답니다. 그러면 다 한다는 이야기지 뭔 시범실시 고위험군 이런 이야기는 왜 해요? 다 한다고 하면 간단한 걸. 다 한다고 하면 반발이 일어나겠죠. 그죠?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서 야금야금 야금하는 겁니다. 개구리가 냄비에서 삶길 때, 우리가 개구리 삶을 때 펄떡펄떡 안 뛴단 말이죠. 점점 더 뜨거워지는 순간에 적응하다가 죽습니다. 그냥 개구리가 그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개구리 취급하는 겁니다. 국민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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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중에는 일반 시설에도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다. 관공서, 은행 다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다. 큐알, 향후 이 큐알코드 사용 범위가 상당히 넓을 것 같다. 넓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박능후, 이 구릉이가. 이거 완전 생구릉이 아닙니까? 그러면서 박능후는 많은 시설들이 스스로 이 시스템에 들어오겠다고 자원했다. 홍보도 안 되는데 어떻게 지원을 해요? 지금 여러분 이 뉴스 듣기 시작한 지 하루 이틀밖에 더 됐습니까? 닦아놓고. 그런데 언제 홍보도 안 돼 있는데 언제 홍보가 됐다고 많은 시설들이 스스로 이 시스템에 들어오겠다고 자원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 같지 않은 이야기를 그냥 느긋하게 합니다. 큐알코드가 개인정보를 아주 고강도로 정보를 보호해주며, 야, 여기에 가서는 정말로 돌아버립니다. 큐알코드가 개인정보를 아주 고강도로 개인정보를 보호해준대. 그게 없으면 더 보호가 되지, 개인정보 보호가 되지. 그런 걸 만들어 놓고 개인정보가 보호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이게? 이런 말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말이 앞뒤가 달라도 적당히 달라야지. 자, 큐알코드가 개인정보를 아주 고강도로 정보를 보여주며 업주에게 편리하다. 개인정보를 보여주는데 업주한테 뭐가 편리해요?
개인정보를 보호하자면은 이런 걸 안 하는 거예요. 안 해야 보호가 되지. 큐알코드를 갖다 들이대면서 전부 다 따라와 하면서 개인정보를 어떻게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용도가 상당히 넓을 것 같다. 용도가 또 넓대요. 이 용도 선거 때마다 또 써먹으려고? 또 아니면 우리 같은 사람들 감시하라고?